네, 안녕하세요. 두 분 사이 나왔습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Hey everyone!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자, 오늘 원피스 해상전쟁 지난주에 해왕 해왕 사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소. 아, 아, 저 형 내가 뺐을 거야.
아, 우 누가 우야? 누구야? 야, 내가 뭐 몹쓸 걸 가져갔어? 아, 근데 뭐 그때 자또가 나한테 마지막에 주, 처참하게 죽임당하긴 했지.
아, 능지처참 당했어 그냥.
<laughs> 아, 이거 뭐 이거 어쩔 수가 없었지 그거는. 자, 일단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오늘도 역시 재밌고 즐겁게 보실 준비가 되셨다면은 좋아요, 구독, 그리고 아프리카TV 보신 분들은 업하고 즐겨찾기 한 번씩 꼭 좀 부탁드리면서 바로 한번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켄지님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켄지입니다.
반갑습니다. 어, 여기 갑자기 막 이게 떨어진 것 같죠?
뭐가요? 뭐가 떨어졌어요?
예, 갑자기 켄지가 막 한 원래 한 오 초 가지 않았나요?
텐션은 맞아 맞아. 그거 오 초 아니에요?
아, 제가 좀 늙어가지고.
안녕하세요, 켄.
<laughs>
네, 네, 그렇구요.
아,
자, 일단 켄지님 반갑습니다. 자, 다음 재민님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Hi everyone, my name is 재민. Nice to meet you.
When you
아니 왜 죽여요? 야, 대답을 기다리고 있었는데. 아니 왜 죽여요? 신데 싸우래요?
<laughs> 여, 여, <laughs>
어, 때려봐 때려봐 때려봐. 진짜?
어디에 스폰된, 어디에 스폰된지 몰라.
진짜?
자, 다음 카모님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마이크.
아, 저번에 저 낙사만 아니었어도 아, 대수한 거였는데.
낙사.
아 맞아.
아, 뭘, 뭐야, 뭔 소리야. 야, 그때 무슨 니 금사자 시키 했을 때, 야, 니 낙사하기 전에 피 사였어, 이놈아.
아, 아깝다.
어떻게 이겨, 나를.
아닙니다. 피 팔십이었습니다.
아, 야, 피 팔십 있었는데 낙사를 어떻게 줘, 그 각도에서.
아니, 그러니까 이게 저 갑판이 해루석 있던 것 같아요.
아.
제가 볼 때는.
그 지금 자기장에서 떨어졌대요.
아,
네.
야, 이거 카피쉘 지렸습니다. 어쨌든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자, 다음 우리 또 버거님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버거컴퍼니. 네, 부도났습니다.
우, 우.
네, 부금소리보다 적은, 부금소리보다 작은 오프닝은 오랜만이네요.
야, 거기 파산했다며.
어, 부도 났다면 좋아하는 거 아니야? 그러면? 와우.
뭐야?
자, 일단 다음 자도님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뭐야, 야, 야, 어, 야, 야, 괴물이야, 괴물.
어, 어, 진짜 평상시에 게임 캐릭터 같잖아.
나 소름 돋았어.
어, 저 종이가 구겨졌어요. 아, 저 오늘
어, 야, 야, 목에, 목에 무슨, 목에 무슨 뭐 물, 막 물 이렇게 막 해놓은 것 같아.
어, 잠깐만, 어, 소름 돋았어.
<laughs> 예.
어, 아, 무서워.
근데 뭐라는지 시도는 좋았으나 뭐라는지 못 알아듣겠습니다.
아, 그만해요. 맞아요. 목소리가 시끄러워 나는 것 같아요.
어, 어, 하지마, 하지마, 하지마.
아, 야, 소름 돋아.
해파리인간, 해파리인간.
빨리 풀어.
능력 뽑기.
자, 일단 능력 바로 한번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폐 잊지 말고 넣어야 되고요. 자, 가운데 하나, 네 번째 하나 넣죠. 자, 다들 준비됐습니까? 줄 서세요, 줄.
예.
줄 서세요.
예. 예.
줄 서십시오. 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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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줄.
자, 고무줄.
아, 자, 가자. 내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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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가자.
자, 그러면 제가 한번 먼저 뽑아보도록 하죠. 갑니다. 어, 잠깐만, 잠깐만.
오케이, 오케이.
저 일 분 뒤에, 잠깐만, 빨리 골라야겠다.
어, 지금 빨리.
아, 머리야, 검은수염.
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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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지폐, 지폐, 지폐가 왜 이렇게 많이 나왔어?
일 분 나왔어, 일 분.
아, 나, 나, 키드!
어, 잠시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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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시만.
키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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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키드!
오케이,
어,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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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빨리 빨리.
어, 됐어, 됐어, 됐어.
됐어, 됐어, 됐어.
여기 여기.
어, 일단 여러분들.
야, 잠깐만, 일 분 후에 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사장님?
아, 잠깐만, 나 근데 생각도 못했잖아.
내려,
그냥 갑자기 키드 골랐어. 아, 깜짝이야.
뭐 있어요?
압박 지렸다. 근데 이거 일 분 일단 지났는지 좀 약간 마음속으로 한 삼십 초씩 세야 돼. 이십 초 정도.
이거 채팅 뜨지 않아요? 그거 치운다 할 때.
아, 뭐 담소 나누죠, 담소.
어, 아직, 아직, 아직 안 떴어. 아직 안 떴어. 아직 안 떴어. 초록색이 떠야 돼.
어.
영 엔티티 떠야 돼.
아,
왜 안 떠? 왜 안 떠?
알았어, 빨리 뛰라고! 일 분이 이렇게
왜 안 뜨냐고.
아이, 신님!
아라치카,
어.
아이템 떨어뜨려, 아이템 떨어뜨려. 없어진지 봐야 돼.
안 없어지네.
아라치카.
오케이, 됐어.
아니, 아.
자, 다음 뽑으세요. 뭐 설마 사라지겠습니까? 자, 갑시다.
아이, 아. 아, 이거 불안한데요, 사장님?
여기서 딱 사라지면 레전드야.
오,
어,
어,
어, 리무.
오, 타이밍, 타이밍.
어, 뜸들이기 잘했다.
오케이, 오케이. 고고 뽑으세요.
알겠습니다. 예, 아이, 예!
자, 프랑키, 바르톨로메오, 코비, 초파, 나미, 카이도 나왔습니다. 자, 재민님의 능력은
아, 물을 다스릴 줄 알지 않습니까, 얘도.
어, 어, 레인 템포.
날씨를 다스리기 때문에 저는, 네, 음, 하겠습니다.
자, 템포의, 템포의 대가 나미를 고르셨습니다.
네, 남이 하겠습니다. 아.
자, 다음 카모님 뽑아주세요.
마치카.
맞춰, 맞춰.
자, 마젤란, 가데넬, 지페, 그리고 에이스, 사보, 야, 뭐야, 기어포스 루피 나왔습니다.
아, 지폐 하나 좀 보게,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아, 여기도 뭐 쓸 게 딱히 있어 보이진 않는데요. 일단 뭐 가볍게 쿠마 정도, 쿠마 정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야, 어, 야, 가볍게 쿠마. 자, 그럼 나머지 빨리 넣도록 하죠.
오, 쿠마.
자, 다음
네.
뽑아주세요.
간다!
자, 자, 이완코브, 로브루치, 징베, 초파, 흰수염, 레일리 나왔습니다.
와!
자, 선택은
아, 잠깐만. 이환컵!
어, 이완코브 좋은 걸 다 내팽개치고 엄청난 픽입니다.
어!
아주 좋아요, 그런 거.
이환컵 좋아요.
임펠리오, 이, 이앙코브.
무시하지 마세요.
똑같이 생기긴 했어.
아, 아, 어, 원래도 돌아왔어.
자, 다음.
아, 좋습니다.
자, 자떨이 뽑아주세요.
능력 뽑겠, 뽑겠습니다. 자,
자, 아카이누, 가데넬, 부룩, 초파, 흰수염, 기어포스, 루피 나왔습니다.
와우.
어, 오랜만에 주인공, 아, 해보고 싶네요. 루피 하겠습니다.
오케이, 알겠습니다.
오!
야, 이거 근데 오늘 이거 밸런스가 역배인데?
와우.
뭐 이거 되게 좀 편등이 많이 나겠다.
아.
쿠마에다가 지금 다른 애들도 꽤 세 보인다.
그러게요.
무섭습니다.
왜,
야.
아.
너 뭐하냐, 버거 여기서?
사장님, 사장님, 사장님,
여러분들.
사인이 버거 안 했어!
왜, 왜, 왜?
사장님.
아, 나 옷 가져갈게. 아니, 저거 봐, 저거 봐. 내가 아까 줄 서라니까 줄 안 서고 옆에서 딴짓하다가.
자, 그니까.
맞아.
야, 이거 여러분들 이거 제가 잘못했습니까? 이거 저 아까 제가 없었어요, 옆에.
야, 이거는 너가 룰을 안 지켰다. 너 잘못했다.
아, 제 치우고 있어.
야, 가서 롤케이크 사와.
아, 이거 안 가져가겠다, 아직.
여러분들, 그리고 저는 요정 숙녀이기 때문에 절 건드리지 마세요.
좀 이따 가져가야겠다.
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자, 오케이, 오케이. 자, 버거니 뽑아주세요.
아싸!
자, 마젤란, 레일리, 로우, 초파, 카타쿠리.
마지막이네. 어?
오, 뭐야, 이거. 우솝이 여기 딱 걸쳐있어. 써달라고 막.
어, 우섭을 골라주라는 건데, 이거는 딱 보니까.
오케이, 가드좀 갑니다.
오.
야, 역시 단순해.
야, 능력, 능력마저 노잼이군.
와, 사장님 옷 예쁘네요?
와.
어, 까리해.
어?
뭔가 무료가 옷 같아요.
아, 원래 내가, 난 원래 무료광이야. 그리고
아! 에, 알아.
무료광 같아요가 아니라 원래 무료광입니다, 여러분들.
에, 에.
스웩. 이게 바로 스웩 아니겠습니까? 무료광 스웩.
에, 말도 안 되는 소리.
뭐야?
대배틀 때 아까 한 마리 있는데 재민이 걸 먼저 캐든가 해야겠네.
아, 사장님 그거 가져요. 안 가져요.
이거 왜 안 가?
가져요. 안 가져요.
안 되는데?
신님, 이거 안 돼. 어, 됐다.
어, 어, 그렇지, 그렇지. 이렇게 돼야 되는 거야.
어, 됐어 됐어. 아, 뭐야 이거.
누구야? 곡괭이 다 가져간 사람 누구야?
아발 너!
빨리 가.
뭐야, 아,
<laughs>
자, 한 명씩 와서
식상하다.
아, 제가 가만히.
받아가세요. 한 명씩 와서 받아가세요.
야, 곡괭이 빨리 내놔.
자, 카몬 잘생겼다, 안 잘생, 안 잘생겼다.
잘생겼다.
아,
아, 오케이, 가져가십시오.
잠깐만.
사장님, 자존심을 꺾었네요.
아, 형님은 갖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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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까비.
형님, 아, 많이 귀엽습니다. 아.
아, 음. 자, 야, 이러면 바로 그냥 시작해도 되는 거 아닙니까?
아니, 필요 없잖아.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그치, 그치.
아, 스무스하죠.
갑시다.
자, 자, 바로 갈게요, 저는.
자, 광물 타임 마찬가지로 십 분 드리겠습니다.
오케이.
좋아, 오늘은 나의 날이다. 내가 오늘 다 먹어줄 거야, 광석을.
아, 저희 동굴에서 보이는 사람 저한테 죽습니다. 아, 진짜.
다
어.
눈에 띄지 마, 다 죽여버릴 거야.
죽여버릴 거야.
아, 죽여버릴 거야.
내가 죽일 거야.
눈에 띄네.
오늘 왜 이렇게 다들 폭력적인 거죠?
아.
<laughs>
아, 말도 봤어요.
원래 이 부가 해상전쟁인 이상 일 부의 대배틀의 효력으로 자기 자신이 난폭하게 된다. 이게 바로 트랩
그렇죠.
배틀에.
아.
함정카드지.
아, 우선 못 이긴 거에 너무 한이 서립니다.
잠깐만.
아.
야, 재민아, 너 왜 옆에 있냐? 야, 잠깐만, 잠깐만.
아, 아, 가세요, 가세요. 아, 제, 제 옆에 오지 마세요. 저 위험해요.
아, 이거 좀 같은 목표를 향해서 가고 있는 것 같은데?
아, 저기요, 그거 아닐 거예요. 아이, 설마. 아, 우선 가보겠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이쪽이다.
네.
어, 그러네? 그러고 보니까 키드 기본검 있는데? 아닌가? 잠깐만. 키드는 근데 기본검이 맞나? 신님, 그 혹시 키드 기본검 있, 있어, 있지 않았나요, 원래? 그 리펠 웨폰으로 십구 점 오짜리가 해방검이긴 한데 전에도 혹시 무기가 있나 혹시 한번 확인 가능한가요?
네네. 아, 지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잠깐만, 기억이 안 나요. 내가 저번에 보물전쟁에서 키드를 쓴 지가 가물가물해가지고 그때 있었나요? 기본검 십칠짜리가? 아닌데 십칠인가 십팔 점? 까먹었네.
아, 능력 해방 시 패시브 무기 강화로 repel weapon으로 진화하지 기본검은 없었습니다.
아, 기본검 없답니다, 여러분들.
맞고 싶습니까? <clears throat> 크로즈, 아 크로즈래. 리펠 드로우로 끌어버립니다. 자, 일단 이거 근데 여기 잠깐만 익스트림 존이라서 어 있네. 에메랄드 있네요. 오, 바로 옆에 있어. 옆 동네 에메랄드. 나도 에메랄드 한번 캐볼까요, 여러분들? 또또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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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로도로도또또. 그땐 아마 보물전쟁 같은 경우에는 해방을 시간 되면 바로 해버리니까 가지고 있었던 걸걸요? 빠밤 빰빰. 에메랄드 근데 너무 많은데요? 주변에? 뭐 이렇게 많아? 이러니까 진짜 카모니가 에메랄드 막 한 세트 이상씩 캐는구나. 와, 이게 맨날 막 주작주작 거릴 게 아니었네. 그 신발 그거 여러분들 신경 쓰지 말아달라고 제가 그때 말씀드렸습니다. 잘못 낸 거예요. 이게 아마 능력 상자마다 다 들어있을 거예요. 제가 원래 시즌 패치하면서 모든 캐릭터들 신속 스위프트를 붙여줄까 해가지고 넣어놓은 거예요, 그냥. 근데 예, 안 해도 되겠더라고요. 빰바바 밤바바 밤 비비비비비. 어, 이, 이 부금 왜 이렇게 중독성이지? 뭔가 인간 자체가 나른해지는 듯한 느낌? 뭐야 얘?
어이 어이.
야, 뭐하냐 여기서? 나 여기 캐고 있다. 네가 나를 네가 날 때리지만 않는다면 물진 않겠다.
아, 캐고 있어요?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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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뺄게요.
오케이. 너 다이아 캐고 있냐?
에이, 근데 아직도 하나도 못 찾았습니다.
그래? 내가 여기서 그럼 에메랄드 캘게. 네가 다이아 캐라.
아, 오케이. 신님 킬타임 언제죠?
뭐야?
삼, 이, 일. 지금 킬타임이 시작됩니다.
와! 뭐 하는 거야? 뭐 하는 거야?
오늘 내가 죽일 거야.
뭐 하는 건데? 뭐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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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해. 버거야, 죽고 싶어? 왜 그러?
아니, 이걸 내기?
뭐가 왜 그러는 거야, 버거야? 어. 뭐 뭐가 그렇게 뭐가 그렇게 마음에 안 들?
나를 죽, 내 무령왕을 그렇게 장난스럽게 만들었다는 게 바로 당신이었어. 내 심장을 쪼물딱거리는 게 바로 당신이었다고.
어!
아, 뭐야! 뭐야!
헤헤, 같이 죽었넹. 아이고 버거님, 이러면 손해잖아요. 예? 서로 이러면은 안 되죠. 아시겠습니까?
아, 안녕하십니까. 심판 왔습니다, 심판.
아, 알겠습니다.
아, 동시 폭파로 인해서 예, 자멸됐습니다.
예. 아, 이거, 예, 그렇구만요.
야 근데 야 근데 내가 먼저 내 기술에 자폭하고 내
아, 그래도 뭐 흥미진진한데요?
그러니까요.
기술에 버거가 죽었으니까 제
제가 심판하고 왔어요. 예.
아이, 그게 어디 있어?
오버히트가 버거를 죽인 게 맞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우선 들은 바로는 제가 채팅을 봤습니다. 우선 생각을 해보니까 사인님이 먼저 죽었죠. 그 후에 버거님이 죽었어요.
그렇죠.
그러면은 마지막에 버거님을 죽인 거죠? 사인님이? 그렇습니다. 맞습니다.
사장님,
상상 이상의
자,
죽인 게 뭔지 아십니까?
논리구만.
정밀 판정 들어가겠습니다.
이건 맞아요.
자, 사이님께서 키드로 사용하신 기술의 원래 기술은 도플라밍고의 오버히트와 같은 기술으로 점점 튕기면 튕길수록 더욱더 많은 데미지를 주는 폭파 기술입니다.
아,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자, 일 차적으로 벽에 튕겨서 사이님이 맞고 폭발하신 이후에 마저 튕겨서 네, 재민님 탈락시켜버립니다.
어, 왜 이리 많이 길어? 아, 죄송해요, 죄송해요, 죄송해요.
자, 따라서 보건님은 사이님에 의해 죽으신 게 맞습니다.
<laughs>
아, 버거야, 이리 와라.
오!
야, 근데 너 버프, 너 버프 받는 데 있냐 지금?
사님, 저, 네?
너 지금 어디 있어? 아, 뭐야, 여기 있어. 야, 내놔 일단.
저 아까 말씀드렸듯이 아무것도 없습니다.
지금 캔 거 내놔. 아, 아 뭐야, 돌 캤어?
아, 석탄이요.
아, 뭐야!
<laughs> 저 진짜 거지예요.
와, 와, 심각하다, 진짜 심각해.
시간 낭비하지 말고 가시죠.
에휴, 그지.
뭐라고? 나중에 보자 누가 거진지.
너.
아, 나중에 봐, 진짜.
자, 일단 마저 캐겠습니다. 아, 진짜 없네. 아, 괜히 저거 말이야. 하, 다이아가 없답니다. 어차피 죽인 시점에서 갖고 있는 보석을 위주로 이제 약탈을 해야 되기 때문에 기준으로. 자, 일단 마저 캐봅시다. 에메랄드 근데 주변에 되게 많네요. 붙어만 안 있어서 좀 아쉬울 뿐이지. 오늘 한번 에메랄드를 한번 캐봐야겠다. 에메랄드. 그러게요. 스위치 안 하면 죽을 수도 있는데. 갔다 오기가 좀 뭐한데? 예. 시간이 아까워서 지금 그냥 이, 이 상태로 살아야죠. 뭐 어쩔 수 없습니다.
똑똑! 저 돌아왔어요, 사이님.
예? 그래 그래. 주변에 있는 건 아니고?
아, 제가요, 안 그래도 이제 한 명 약탈했기 때문에 굳이 사이님을 죽일 필요는 없는 것 같아요.
누구 죽였냐?
아, 당연히 카모님이죠. 카모님이, 어, 용암에 제가 맞아가지고 타 죽더라고요. 근데, 어, 다이아는 안 뜯고 그냥 돌만 좀 뜯어냈어요.
자기 만족이구만.
그죠, 뭐.
야, 너 지금 동굴 속이냐?
아, 그래가지고 사이님은 얼마나 캐셨습니까? 뭐 사이님은 당연히 많으시겠죠?
나? 나 에메랄드 캐고 있는데? 어, 뭐야? 아, 밑에 켄지 있어.
어,
아, 잠깐만. 아,
아, 무령왕의 실력을 한번 보여주십시오. 솔직히 이길 수 있지 않...
아, 나 이미 한 번 아까 죽어가지고, 어, 어, 나 스위칭 됐네.
아,
좋아요. 능력만 안 가져왔어, 나는 지금 죽고 나서.
아, 일단은 제가 전화한 이유는 그냥 제 무력이 이 정도 상승했다. 아주 발톱 때만큼이지만 어, 어필하고 왔다는 점.
결국 넌 룰에 의해 파괴되잖아, 항상.
아, 아니에요. <laughs> 아니에요. 아, 아닙니다. <laughs> 사이님.
에?
네, 사실상 찔려가지고.
원래 룰에 파괴, 파괴 많이 내시던데.
아니라고 말, 말, 말하지 못하겠군요. 아, 사인님 계속 그러실 겁니까? 제가 룰 브레이커라고 자꾸 사인님 저를 troller로 지금 취급하시는데 어, 어찌 네, 두고 봅시다.
파괴신.
어쨌든 사인님.
오케이, 알겠습니다.
사인님 사방에 적을 그렇게 많이 두는 게 좋지 않습니다. 아, 조심해주는 거예요, 사인님.
난 항상 많이 도왔어요. <laughs>
네, 사인님 그럼 좀 이따 뵙죠.
아,
네.
여러분들 무료강은 동맹이라는 이 단어 수식어가 필요가 없다는 거 여러분들 옛날부터 아시지 않습니까? 적을 만들어서 오히려 절체절명의 상황에서 더 이용을 할 수 있어야지 그게 무료강이죠. 에메랄드 사십팔 개네요? 엄청 많다. 삼 분 남았는데. 이게 아마 다이아보다 단가가 일정, 아 잠깐만, 이게 별로 안 비싼데? 다이아가 훨씬 낫겠다. 다이아 캐겠다. 오! 에메랄드다. 에이, 안 나오네. 저 오늘 키드 골랐어요. 지금 아까 죽어가지고 능력 그 못했어요. 못 가져왔어요. 지금 시, 광물 시간이 없어가지고. 빠빠빠빠바바. 깜짝이야. 와, 무슨 소리 나는 줄 알았네. 다이아가 어디 있는 거야? 헐. 와, 이런 데 있네. 그것도 두, 두 짝밖에? 그러니까요, 에메랄드가 더 가까워. 와, 진짜 다이아는 너무 먼 거 같아요, 확실히. 이 에메랄드 캘 때는 진짜 그냥 바로 코앞에 있는데 진짜 안 나와. 어, 심지어 계속 두 개씩 나오네. 어, 그래, 세 개. 어, 네 개. 좋아. 일 분 남았다. 이 시점에서 에메랄드를 하나 더 캘 수 있겠어. 뭐야? 자또가 켄지한테 죽었는데? 알아라? 마지막에 이걸? 이걸 디엄나이언?
아, 이분 아까 위에서 닉네임 봤는데 어디 가셨지?
님은 저를 못 죽입니다. 아,
켄지님.
아, 저 주사 한번 맞아보실래요? 엉덩이 따끔합니다.
켄지님? 다이아 몇 개 필요하십니까, 켄지님?
그 본인이 죽이신 분이나 챙기시죠.
아, 뭐 일단 나중에 죽이도록 하지 뭐.
어, 이거 십 초 남았다. 올라가야겠네. 자, 티피 타서 올라갑시다. 와, 뭐야 얘네. 왜, 왜 싸워, 왜 싸워. 야, 뭐해! 뭐해!
야!
야, 뭐 하는 거야? 왜 시, 야, 시간 끝났는데 왜 여기서 싸우고 있어?
아, 까비. 아, 까비.
야, 잠깐, 뭔 일이야?
아, 아깝네, 아깝네. 아, 아, <laughs> 아, 알아라, 마치까.
아, 아유, 팔팔 설치해 주시죠. 아, 이거. 누가 패드로 날렸는데. <laughs>
야, 누- 누가 내렸냐?
어, 다행이다. Command block 안 깨져서 다행이네. 우리 저기
아, 이거 잘
어,
영원히 영원히 갇힐 뻔했어.
깨지마.
깨지면 진짜 큰일 날 뻔했다, 야.
아, 아깝다, 진짜.
와, 진짜 못 갈 뻔했다.
아,
아, 까비 진짜 아깝다, 근데. 아.
아,
뭐가 아까워, 트롤인데.
일단 지난번 카모니의 그 속보로 에메랄드를 좀 해봤는데
아, 다섯 개 있었는데. 아.
에메랄드 완전 좋아요. 저 에메랄드 오늘도 오십 개, 오십 개 캤어요, 오십 개.
철수를 합니까? 어, 아, 저기, 기록
별론데?
치지 마, 치지 마세요, 치지 마세요, 치지 마세요.
뭐야?
아, 누가 내 돈 가져갔잖아.
야!
아끼 말아서.
에메랄드 별론데?
마라, 치지 마라. 그래요?
뭐야, 다이아 캐는 게 더 낫네.
왜요? 에메랄드는 따로 캐니까 더 좋죠. 에메랄드 많이 되는데?
와, 이거밖에 안 돼?
다섯, 다섯 개 더, 다섯 개 더 많아요. 다섯 개 더 많아요.
야, 이러니까 니가 거지.
아,
<laughs>
거지.
아니, 저 항상 저 갑바, 뭔 소리야? 나 갑바 원래 항상 세 셋, 세 셋 샀는데, 세 셋.
오?
와, 난 니들보다 평균 이상이 필요하단 말이야, 더.
에이, 그러면 안 되죠. 아, 진짜.
아, 난 이렇게 못한다, 수고.
저거 봐, 에메랄드 캐니까 저렇게 되는 거야.
해방 안 합니다.
저기 바로, 아, 잠깐, 뭐야, 이거.
아, 오늘, 아, 해방 안 합니다.
저게 바로 에메랄드 모습이야. 운명이 저렇게 될 수밖에 없다고.
어차피, 후만데 뭐.
무스비구만? 음.
자, 어, 에드벌룬 감사합니다.
갑바만 사죠, 뭐.
능력 해방!
잠깐만요.
나이스.
아, 아이템 좀 버려야겠다.
아, 먹을 걸 또 줄이고 갑옷을 사야 되나? 키든데 오늘.
아, 샤이니, 아, 좀 무섭습니다.
와, 검도,
아.
검도 사야 되네? 와, 이거 망했다.
이동기도 없고. 아, 알아라, 알아.
음.
아, 오늘은 기지기한서 못 사겠다. 아, 이러면 안 되는데. 이거, 이거.
아, 이거 참.
괜히 이렇게 해가지고. 어?
<laughs> 나도 진짜 괜히 에메랄드 캔 것 같아.
나 망했다. 나는, 나는 오늘 거지 인생 살, 살겠어.
적당한 거지야, 나 적당한 거지.
아, 힘내. 적당한 거지는 뭐야, 또.
야, 야, 돈, 돈 두, 두 조각만 줘봐.
갑바, 갑바 하나가 전부다.
아, 저는 돈이 딱 맞아가지고 한 개도 안 남네요. 아쉽네요. 아.
에이, 옛다.
아! 아! 내 삼십이 돈!
잠깐만요, 여기 상자 뭐예요, 이거?
삼십이 돈?
아, 그 내가, 나 해방 못해서 버려놓은 거야.
삼십이 돈은, 삼십이 돈은 뭐야?
아, 그렇구만.
<laughs>
내 돈 사라졌어. 누가 쳤어? 나와.
자, 일단 검을 좀, 아, 능력 해방 거 가져가야겠다.
어, 알아라. 남이는 제일 강력하다는 거를 여러분들은 모르고 있습니다.
이하.
오늘이 이제, 오늘이서야, 예, 알게 될 겁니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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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렇군요.
자, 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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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 힘을 나, 나눠드려요.
어.
저, 저랑 함께 팀을 하신다면, 제가 물론 돈은 없지만,
왜 여기 다 말을, 말을 이렇게 저십니까, 다들?
아,
<laughs> 말을 저. 아, 저 가모님 말 저렇게 절지
저, 저와 함께,
요즘 카, 요즘 카제메타가 말절기인가?
맙시다. 캐즈메타가 뭐예요?
아유, 저랑 함께 팀 하시면, 네?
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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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솔직히 말 저는 건 제, 제가 원조인데.
우, 우르수스 토크 싸드려요, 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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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에요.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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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예요.
짜짜짜짜짜짜짜.
어디서?
맞아, 맞아요. 제, 제 팬이에요, 형이에요.
어, 포화 풀렸나?
야, 그.
아, 됐다. 자, 일단 저는 오늘, 어, 육 번, 육 번 가겠습니다.
아, 우선 사장님 짝꿍 하겠습니다. 짝꿍. 칠 번 갈게요.
저 삼 번이요.
또 왔어, 얘. 와, 재민아, 왜 자꾸 와.
아, 안 가, 안 가, 안 가.
진짜 오지마.
저 오 번이요.
기질 써주세요. 기질 써주세요.
삼 번!
예.
아!
한번 나야, 재민아. 나야, 나야.
아니, 이 번! 이 번!
어, 갑옷 입어야 돼.
이 번 내 자리다. 먹으러 오는 사람 그냥 뚝배기 깨진다. 말했다. 아, 나 진짜. 내가 인성 터지면은 다 이기는 거 알지?
어.
원래 터졌잖아.
아, <laughs> 조용히 하세요! 아, 저 건드는 겁니까?
음, 아, 내일 올라간 영상이 이렇게 터진 영상이라고.
조심하세요. 아, 진짜.
그러네.
아, 알아라. 아,
돌곡괭이 어디 갔지? 아, 여기 나.
맞아.
철곡괭이?
철곡갱이가 있네?
저기 신님 이거
어, 이제 철공인가봐요.
철곡이에요?
아니요, 잘못 들어갔습니다.
<laughs>
바꿔드리겠습니다.
아, 아니.
아니, 아, 선생님.
철이면은 이거 철이면 에메랄드 오지게 잘 부셔져요.
되게 어리, 어리부리 까지
알아라.
기대하셨습니까?
마세요, 어리부리. 아.
아니, 기대하셨습니까?
아, 살라 했는데.
야, 어리부리는 뭐냐?
이거 어리부리 까시네, 이거.
어디 나라 언어냐?
아. <laughs> 어리버리. <laughs>
아, 저 혼자, 혼자 웃으시는데, 저분.
어?
어니북이야 뭐야?
좋았어.
신님 이거 요거 요- 이쪽에다 박아야 되는데 이거 이쪽 아, 이거 위에 수정이 안 돼 있는데요?
아, 위에 수정이 안 돼 있긴 하다.
이거 부셔서 아래에 놔야 돼요. 여기 그
아. 음?
예.
딱 아래 지점. 됐다.
어, 해상전쟁 잘 되어 있구만.
아.
아니야, 다 옮겨야 돼.
내가 내 수호석을 캤어.
그니까 기, 기지 기지를 다 옮겨야 된다니까. 그 위에 수호석 위치를.
내 에메랄드를 땅으로, 땅으로 붙여야 되는 거 아니야?
어, 땅에다가 그냥 그냥 높이 똑같이 땅에다만 박으면 돼.
네.
네.
아, 알아라. 마츠카, 마츠카, 마츠카.
와우.
아, 미안.
이거 좀 부셔야겠다.
와우.
자, 일단 그러면은
판타스틱 베이비.
네.
다들 좀 이따 봅시다. 빨리 나가세요.
네, 알겠습니다.
예.
나가 나가.
이따 뭐 저한테 붙어있는
Bye
나가 나가 여기 내
사람 다 적입니다.
bye.
통화방이야.
말했습니다. 아, 조심하세요. 네. 아. 와, 나 완전 못 쳤다.
어? 흑요석 박느라 집중해서 씹은 건데? <laughs> 이쪽 빈틈을 노려야 됩니다, 여러분들. 아, 노리는 게 아니라 빈틈을 막아줘야 돼요. 요렇게 기반함과 짝짝꿍이 돼야 됩니다. 아, 여기 위험하겠다. 아, 근데 여기 어차피 smart homing으로 못 오는데. 그냥 이렇게 할게요. 됐어 됐어 됐어. 오케이, 좀 이따 가져오면 되고. 리스폰 지정. 자, 일단 여기서 여러분들 일 부 마치도록 하고요. 이 부에서는 한번 기지 순회를 하면서 주변 기지에 누가 있는지 한번 봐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부 여기서 뿅.